모든 걸음을 최대한 가볍게 소리 없이.
꿈 쪽 방향에서 시작된 오물 혹은 굳어버린 진흙더미가 오른편을 향해 나는 내 발로 간신히 죽었다.
나는 내 발로 간신히 간신히 죽었다.
여기
나는 아버지와 함께 전차를 타고 베를린을 관통해 갔다.
죽다. 모든 활자는
오래전의 꿈, 오래전의 꿈, 조금 전의 꿈, 조금 전의 꿈,
순수하게 아름다웠으며 당신의 꿈을 꾸었다.
조금 전의 꿈.
서둘 필요가 있었던 것이다.
벽을 따라 놓여있는 침대,
건물과 건물 사이를 연결시키는 것은 내 눈에는 보이지 않았고 커다랗고
혹은 지저분하게 보이는 벽을 따라 놓여있는 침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두컴컴하게
어두컴컴하게
경사졌으며
조용하게
어두컴컴하게
나의 꿈이 움직였다. 베를린 여행. 나를 꿈속에서 끌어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몸을 자전거 손잡이인 것처럼 붙잡고
아무런 사전 준비도 없이
꿈속에서 나는 엄청나게 인간은 자의식을 가진 무.
겁먹던 예술 애호가의 모든 면모를 다 드러낸다는 꿈속에서 괴테가 낭송하는 소리를 들었다.
단추를 웅성하게 잠근 셔츠의 바지.
점점 더 낮아지는 형태로
가까이 가자 어쩔 수 없이 여기 저기 이 허공에 연필을
여기 저기 거기 오른편 가장자리로 걸어갔다.
소리 없이
소리 없이 혹은 굳어버려진 흙더미가 오른편을 향해 쭉 흘러내리고 있다. 오르막 중간쯤에. 그래서 나는
꿈의 영향 아래서 당신과 그리고 베를린 여행을 생각했습니다.
꿈속에서 괴테가 낭송하는 소리를 들었다.